브레인포그, 치매 걸릴까봐 80살 우리 엄마가 가장 무서워하는 겁니다. 머리가 멍한가, 기억력이 떨어졌다, 집중력이 떨어져서 신문조차 읽을 수 없다. 읽어보면 방금 읽은 줄이 다시 읽어도 새롭다고 느껴지는 것, 이게 브레인포그입니다. 치매 한번 딱 생기면은 2, 3년 안에 뇌의 한 30%가 쫙 죽어요. 어떻게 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을까? 나의 뇌세포가 죽지 않게 할 수 있을까? 브레인포그, 저희 병원에 줄기세포 하러 오는 분들을 보면 브레인포그가 20대부터 90대까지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집니다. 혈관 노화, 그리고 몸의 염증이 살아온 것만큼 누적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브레인포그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주요 증상은 머리가 멍한가, 기억력이 떨어졌다, 집중력이 떨어져서 신문조차 읽을 수 없다. 읽어보면 방금 읽은 줄이 다시 읽어도 새롭다고 느껴지는 것, 이게 브레인포그입니다. 브레인포그는 뇌가 염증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뇌세포가 지금 많이 죽어가고 있는 중인 거거든요. 살아있는 뇌세포도 제대로 일을 못하는 상태인 겁니다. 20대, 30대도 한 3일만 잠을 안 자보세요. 멍해지면서 도저히 일을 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잠을 못 자고 뇌 염증이 생기면 누구나 쉽게 브레인포그가 생길 수 있습니다. 브레인포그가 생기는 과정을 설명해 보면 우리 뇌는 낮에 활동을 하고 뇌를 쓰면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단백질이 뇌 속에 쌓이게 됩니다. 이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치매 단백질이라고 불립니다. 우리 뇌의 염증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쌓이면 뇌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못하게 되고 멍해지는 거죠. 근데 잠잘 때 미세 아교세포라는 세포가 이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다 녹여서 없앱니다. 마치 물 청소하듯이 물을 쫙 뿌려주듯이 뇌척수액이 흐르면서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청소해서 쫙 빠져나가고 혈류로 빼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잠을 잘 때만 뇌는 청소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잠을 못 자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뇌 속에 그냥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또 미세아교세포도 마찬가지예요. 잠을 잘 때만 작동합니다. 잠을 딱 깨잖아요. 그럼 뇌에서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이 딱 나옵니다. 그러면은 미세아교세포는 작동 정지, 뇌를 청소하고 재생시켜주는 작동을 딱 멈추는 거예요. 미세아교세포가 뇌 청소부거든요. 근데 이 미세아교세포는 우리 뇌세포를 감시하고 있다가 우리 뇌세포 중에서 잘 일을 안 하는 뇌세포가 있어요. 이 뇌세포가 전기신호를 탁탁탁 발사해야지 작동하는 것인데, 얘가 일을 안 하네, 게으르네, 그러면 죽여버립니다. 일하지 못하는 세포는 죽이고 쌩쌩하게 살아있는 세포들만 남기는 거예요. 안 그러면 우리 뇌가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거든요. 인간은 많이 먹잖아요. 에너지를 되게 많이 소비를 해요. 이 뇌가 우리 먹는 에너지 양의 무려 25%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먹을 게 부족하면 사실 뇌가 제일 큰 골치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에너지 많이 쓰니까. 그러니까 미세아교세포는 쓸데없는 세포들을 없앰으로써 뇌의 에너지 사용량을 줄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뇌의 기능이 떨어졌어. 그러면은 그만큼 미세아교세포가 죽여야 될 뇌세포가 많아지는 거예요. 뇌의 기능이 떨어졌으니까 죽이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갑자기 급격한 속도로 진행되는 것, 그게 바로 치매입니다. 그래서 치매 한번 딱 생기면은 2, 3년 안에 뇌의 한 30%가 쫙 죽어요. 근데 그게 자연적으로 죽는 게 아니고 그 미세아교세포가 뇌를 죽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을까? 나의 뇌세포가 죽지 않게 할 수 있을까? 첫 번째, 잠을 충분히 자야 됩니다. 하루에 7시간 이상 수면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 뇌 청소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뇌 염증을 없애야 됩니다. 장뇌축이라는 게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에 주로 해당되는 것인데, 장이 부글부글 끓고 소화가 잘 안 돼. 그랬을 때는 장에 염증이 생긴 거고, 염증이 생겼을 때 염증성 물질들이 혈액으로 들어옵니다. 그 혈액에 있는 염증 물질들이 뇌를 손상시켜요. 그래서 염증을 생기게 하는 음식을 안 먹어야 되는 거야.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음식이 뭘까? 잡곡입니다. 콩이라든가 보리라든가 귀리, 현미, 그리고 밀가루 음식. 이런 잡곡과 밀가루에 들어있는 단백질 성분이 장에서 소화가 안 됩니다. 한 70% 소화되고 30% 소화 안 되거든요. 소화 안 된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염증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머리도 멍해지는 거거든요. 세 번째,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브레인포그가 너무 심하다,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았다, 치매다. 이럴 때는 줄기세포를 뇌로 직접 넣어주는 경동맥 줄기세포, 그리고 슈퍼타민 신경재생술이 자율신경을 안정화시켜서 불면증이나 수면장애를 개선시키고 뇌로 올라가는 혈류를 증가시켜서 뇌세포를 재생시키고 혈액 내 염증을 없애주는 뇌건강의 3대장입니다.